안녕하세요. 알뜰이입니다. 십일월에는 알리익스프레스의 최대 할인 행사 광군제 시즌입니다. 광군제는 십일월 십일일부터 시작되고요. 알뜰구매창고 단독으로 진행하는 십일월 십일일 광군제 공구 이벤트도 있으니 조만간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일일부터는 광군제 전에 다양한 할인 이벤트를 맛보기로 즐겨볼 수 있는데요. 지금 보이는 목차 확인하시고 진행되는 이벤트들 머릿속에 정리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백 원 래플 이벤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작년 광군제 때는 알리에서 십일억을 들여 럭키박스 이벤트를 준비했었죠. 저는 화장품이 나오긴 했었지만 당첨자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를 뿌리기도 했었죠. 이번에 진행되는 광군제 한국 전용 이벤트의 명칭은 알리 백 원 래플인데요. 광군제 시즌에 맞춰 다양한 메이커 및 명품 제품들과 광군제 기간 중 알리익스프레스 쇼핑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쿠폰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광군제 기간 내에는 현금 일억 원 당첨이 가능한 추첨권까지 노려볼 수 있으니까요. 매일 진행되는 이벤트를 놓치지 말고 꼭 참여하시는 게 좋겠죠. 광군제 알리 백 원 래플 이벤트 일정은 십일월 일일 금요일 영 시부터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총 십팔 일 동안 진행됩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 가입된 성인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요. 참여 방법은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된 알리익스프레스 스마트폰 앱만 있으면 됩니다. 모바일로 이 영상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면 래플 페이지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선 일자별로 오픈되는 이벤트 제품 라인업을 확인할 수 있고요. 당일 오픈된 래플 이벤트 상품에 참여를 원하시는 경우 백 원만 결제하면 참여가 가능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각 상품별 이벤트 응모 종료 후 매일 오전 열한 시 십일 분에 진행되고요. 이벤트 기간 동안이라도 알림을 켜두거나 시간을 맞춰 들어가서 확인하면 됩니다. 만약 이벤트에 당첨되지 않은 경우 결제된 백 원에 상응하는 알리익스프레스 쿠폰이 지급되고요. 지급된 쿠폰은 삼백육십오 일 내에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처럼 일자별로 예정된 래플 상품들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맥북 에어부터 명품 지갑, 다이슨 에어랩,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인기 모델도 많이 포진되어 있고요. 백만 원부터 십사 일에는 무려 일억 원의 쇼핑 지원금까지 알차게 준비되어 있네요. 참고로 지원금에 당첨된다면 광군제 프로모션 기간 내에만 사용이 가능한 점 참고하세요. 다음은 십일월 일일부터 진행하는 Mega Choice Day 행사인데요. 알리익스프레스의 연중 최대 할인 시즌에 맞춰 대규모 할인 행사로 진행되고요. 광군제 할인 행사 전에 맛보기 이벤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광군제 기간에는 배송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라이트한 제품들은 이 기간에 미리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십일월 Mega Choice Day 세일이 진행되는 기간은 십일월 일일 금요일 영 시부터 십일월 칠일 목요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총 칠 일 동안 진행되고요. 역시 S급 행사이니만큼 다양한 할인 혜택이 있는데요. 먼저 통용 할인 코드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으로는 결제 할인 코드도 확인해 주세요.
K-venue 셀렉 상품의 경우 국민카드와 삼성카드의 결제 할인 이벤트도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내용은 영상 설명란에도 적어드릴 테니 링크와 할인코드 참고해주세요. 어쩌면 가장 중요한 정보죠. 이번 알리익스프레스 광군제 프로모션 기간에는 알뜰구매창고 단독으로 핫딜 이벤트도 진행됩니다. 준비된 제품은 열세 가지이고요. 직접 알리익스프레스 중국 항저우 본사에 방문하여 역대급으로 딜을 하고 왔습니다. 매번 그랬듯 초특가의 네고를 진행했으니까요. 좋은 제품은 항상 빠르게 품절되는 만큼 알뜰구매창고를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은 꼭 해두시길 추천드릴게요. 앞으로 광군제 관련 정보는 영상과 커뮤니티 탭을 통해서 빠르게 정보를 전달드릴 테니까요. 업데이트되는 정보들 잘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광군제 전에 진행하는 S급 이벤트 메가 초이스데이에 구매하기 좋은 제품 일곱 가지 소개드릴 테니까요. 괜찮은 제품이 있다면 광군제의 본격적인 할인이 시작되기 전에 잘 골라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성비 직구 제품을 한 곳에.
여행 갈 때 쓰기 좋은 캐리어를 소개합니다. 링크를 접속하시면 색상은 네 가지, 사이즈는 이십 인치부터 이십사 인치, 이십팔 인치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출장용이나 여행용으로 추천드리는 모델이고요. 정말 대륙의 실수 같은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알루미늄 바디라서 가볍고 내구성도 최상인 모델이고요. 마감 상태도 좋고 바퀴도 조용하게 잘 굴러가죠. 번호 잠금부터 내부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제공되니까요. 여행용 캐리어가 필요했던 분들이라면 할인 기간 잘 노려보세요.
시간 절약, 가격 만족, 알뜰구매 창고 믿어.
고강도 알루미늄 합금과 우드가 혼합된 캠핑용 테이블입니다. 넓은 공간을 자랑하지만 사 점 이 킬로그램으로 가벼운 무게도 특징이죠. 바베큐 그릴부터 식탁 테이블, 가스스토브까지 사용할 수 있는 알찬 구성입니다. 우측 공간은 가스탱크나 부탄가스를 장착해서 사용해주시면 가스렌지처럼 사용할 수 있죠. 기본 기능 외에도 디테일에도 신경을 썼는데요. 사방으로 행잉바가 있어 이것저것 매달아두기도 좋고요. 원터치 형식으로 접고 펴는 것도 편리하니까요. 캠핑용 테이블로는 최적의 제품이 되겠네요. 온열 기능이 포함된 캠핑 이불입니다. 게다가 물세탁도 가능하고 유에스비로 간단하게 충전할 수 있어서 편리하죠. 온도 설정도 가능하고 날씨가 추워졌으니 캠핑할 때 쓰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엄청 두껍지 않아서 겨울이 아니더라도 사계절 사용하기 좋고요. 캠핑이나 차박하는 분들이라면 초여름에도 계곡은 추운 거 아실 겁니다. 한겨울에도 온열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웬만한 추위에는 끄떡없죠. 아무 곳에서나 추울 때 바로 전기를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전기 없는 곳에선 따로 휴대용 배터리를 연결하면 되니까요. 언제 어디서든 심지어 집이나 사무실까지 활용하기 좋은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인기 많은 키보드죠. 이백만 테크 유튜버부터 다양한 유튜버분들이 소개해서 품절까지 났던 제품인데요. 레트로 디자인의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최근에 에디션 모델이 추가되어서 네 가지의 다양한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십구 세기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과 경쾌한 타이핑 소리가 장점입니다. 또한 투각투각거리는 특유의 손맛을 느껴볼 수 있는 흥미로운 제품이죠. 키 배열은 팔십칠 키이고 이 점 사 지와 블루투스 무선 방식을 모두 지원합니다. 스위치는 카일박스이고 금속 하우징에 피비티 키캡을 탑재했는데요. 그 외에도 각종 노브나 슈퍼버튼 등의 재밌는 기능들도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레트로를 좋아하는 유저들의 취향을 잘 반영한 제품이란 생각이 드네요. 레트로 기계식 키보드 좋아하신다면 하나쯤 구매해보세요. 요즘엔 카메라와 고프로 같은 액션캠으로 동영상과 사진을 많이 촬영하는데요. 촬영 후에 영상을 편집하거나 저장하기 위해서는 컴퓨터로 옮겨줄 카드 리더기가 꼭 필요하죠. 그럴 때 유그린의 투인원 카드 리더기를 사용해보세요. 저렴한 가격과 좋은 성능의 아이티 기기를 판매하는 유그린의 제품입니다. 에스디 카드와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을 모두 지원하고요. 에스디 카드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동시에 작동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번갈아가며 사용할 필요가 없어서 더욱 빠르고 편하게 파일을 옮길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C 포트와 A 포트를 모두 지원해 컴퓨터는 물론이고 태블릿과 휴대폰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최대 이 테라바이트의 고용량 카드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를 사용하여 오 기가 비피에스의 빠른 전송 속도를 지원합니다. 동영상의 경우 높은 용량 때문에 파일을 옮기는데 많은 시간을 소요하게 되는데요. 빠른 전송 속도 덕분에 영상 작업 시간을 많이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유그린 제품은 이제 대중들한테 검증을 마친 가성비 브랜드죠. 카드 리더기가 필요하신 분은 유그린 카드 리더기를 주목해보세요. 물걸레 무선 청소기입니다. 저도 직접 사용해봤고 특히나 만족했던 제품인데요. 옵션에서 이디십일과 이디십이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디십이부터는 오토 무빙이 적용되어 적은 힘으로도 청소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세요. 이번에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 청소기가 필요했다면 추천드릴게요. 일반 무선 청소기는 다들 사용하실 텐데요. 하지만 물걸레는 일회용 물티슈로 청소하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근데 이럴 경우에는 두 번 청소해야 할 뿐만 아니라 물걸레를 지속적으로 갈아줘야 하죠. 이 제품은 건식과 습식 청소 모두 가능하고 물걸레 빨래까지 해주는 효자 제품입니다. 뿐만 아니라 물걸레를 자동으로 건조해주는 아주 유용한 제품입니다. 제품 상단에는 정수탱크, 아래에는 오수탱크가 있는데요. 물탱크에 물만 보충해주면 알아서 깨끗한 물을 사용해서 청소해줍니다. 제품을 작동시키면 서른 개의 분사구에서 물이 나오면서 롤러브러쉬와 함께 청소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흡입까지 가능하니 물걸레와 흡입 청소 모두 가능한 투인원 청소기입니다. 사용 후에는 전용 거치대를 통해서 충전부터 물걸레 빨래와 건조 기능까지 제공됩니다. 생각보다도 훨씬 유용한 제품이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해외에선 이미 유명하고 최근 테크 유튜버 분께서 추천하셔서 더욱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저도 구매해서 잘 쓰고 있는데요. 최근 품절되었다가 다시 재고가 확보되었네요. 가성비가 진짜 미친 제품인데요. 제품 이름은 벤지 삼십칠 리터 확장형 가방입니다. 평점과 리뷰 개수를 보면 좋은 제품이란 걸 아실 거예요. 개인적으론 삼십칠 리터가 적당해 보이고 사십오 리터는 남성분이 메기에도 많이 커 보일 거예요. 일단 수납력이 너무 좋죠. 앞에 작은 물건들을 넣을 수 있는 두 개의 지퍼가 있고요. 측면에는 더욱 큰 물건을 넣을 수 있는 대형 지퍼가 있습니다. 안쪽에도 다양한 수납 공간이 제공되는데요. 여권부터 보조 배터리, 펜 꼽는 곳, 메쉬 포켓, 케이블 수납함 등 무지막지한 수납력을 자랑합니다. 괴물 백팩이라 불리는 이유가 있죠. 그리고 내부가 백팔십 도로 열리기도 하는데요. 여행 갈 때 짐을 굉장히 편리하게 쌀 수 있겠죠. 여행용이나 출장용 백팩으로는 최고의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주변에 이런 물건을 찾는 분들이 있다면 무조건 추천하세요. 두 번, 세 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채널 커뮤니티에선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양한 제품들 빠르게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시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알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